다나 이쪽으로 해봐. 시. 내가 이쪽으로 먼저 할게.
내가 왼쪽 할게.
시, 시, 시작. 뚜루뚜루뚜 뚜루뚜루 뚜루뚜 빠바바. 이것은 화이트 톤과 모던한 스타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. 정말 화이트 화이트합니다. 자, 이것이 문 옆에 열면 드레스룸이에요. 약간 거울, 전, 요것은 전면 거울이고 이쪽은 이제 넣을 수 있는 비등고 음. 서랍이 있고요. 자, 여기에 소파가 있습니다. 자, 아, 그리고 이거 다녀온다고 한 명분 추가 센스 있게 갖다 주셨더라고요. 삼 인이라고? 여기는 뭐 하느냐? 데스크다. 자, 이 데스크인데 여기 뭐가 있냐면 아이고, 여러 가지 뭐 펜하고 포스트잇 같은 게 있고 그래요. 이 화이트가 잘못하면 때 타면 좀 지저분해질 수가 있는데 그래도 유지가 참 잘 됐어. 자, 원형 침대. 이 원형 침대가 예쁘긴 예쁜데 발이 나와서 키 큰 사람들은 나는 키가 작음으로 블루투스도 있고 음.
음, 향기기.
피자힐이 보이죠? 워커힐 호텔에서 제일 유명한 피자집이라고 먹으러 가볼게요.
피자. 피자, 피자. <laughs> 피자, 피자. <laughs>
여기 하이라이트는 욕실이야. 갑시다. 뻥 뚫렸어요. <laughs> 여기 보면 욕조가 있는데 저기 똑같이 원형이잖아. 여기도 원형이다?
여긴 동그라미를 좋아하네.
어, 어, 동글동글을 더 좋아하네.
똥 to the good to the rummy. <laughs>
반대편을 보면 세면대가 직사각형으로 됐어. 원형과 네모. 록식당. 여기에 어메니티는 록식당이에요. 아예 정품이 이렇게 딱 고정됐어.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없게. 칫솔, 뭐 이렇게 캡 여러 가지가 들어있네요. 자, 여기는 뭐 하는 데야? 앉아있는, 앉아있는 데네.
너무 더우니까 현기증 나니까 여기 앉아야.
어, 그런가 보다. 그 다음에, 어, 요 핑크 소프트도 들어있어. 나는 이거 없는 줄 알고 하나 갖고 왔거든?
우리 bath ball도 가져왔어.
응, bath ball도 갖고 왔는데.
러쉬.
자, 이쪽 보세요. 나 여기 보고 깜짝 놀랐어. 이제 보여줄게. 짜자자잔 짠.
잘.
자, 자연을 만끽하면서 볼 수 있는 뭐?
엄청 특이하게 생겼어.
변기야. 이거 너무 동그랗게 생겼다. 이, 이런 변기는 처음 보네.
뭐지? 비데가 없어.
어, 그러게.
좀 약간 옛날식 변기인데.
여기 미니바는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무료래요. 그래서 어, 꽤 많이 들어있는데? <laughs> 어, 진짜.
진짜요?
어, 봐봐.
육포다!
야, 뭐, 좀 촌스럽게 육포에.
이런 건
옆에 특이한 게 유팡도 있다? 이거 소독기. 커피 뭐 이런 거가 있네요.
역광인데?
음, 역광. 하나 이쪽으로 해봐. 시. 내가 이쪽으로 먼저 할게.
내가 왼쪽 할.
시, 시, 시작. 뚜루뚜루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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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.
빠바바.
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빠바바.
맛있다. 건강도장. 내가 원하는 딱 그게 있어. 빨간.
빨개? 어. 야, 진짜 빨개. 쓰리, 포, 했지? 그 다음 뭐야? One, two. 엉덩이 흔들면서.
어렵잖아.
해봐. 시. 네 번이면 돌았지. 그러면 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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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오케이.
오케이.
시.
하나, 둘, 셋.
왜?
빨리!
아, 미안해.